안녕하세요. 큰달걀의 쿠킹데이입니다. 두부 한 모 300g 준비했고요. 전자레인지에 3분간 돌려서 익혀서 물기를 빼줄게요. 물기를 제거하고 큰 볼에 담아서 으깨줄게요. 명란 1개에 50g짜리고요. 칼집을 내서 껍질을 벗겨서 명란만 사용할 겁니다. 두부와 같이 합쳐줄게요. 청양고추 1개는 잘게 다져주시고요. 다진 마늘 1큰술 넣어주시고 쪽파 한 대도 잘게 썰어서 같이 합쳐주겠습니다. 그리고 잘 섞어주세요. 팬에 기름 두르고 두부와 명란을 구워줄 건데요. 두부에 수분이 없어질 때까지 볶아줄게요. 좀 더 고소하게 해주기 위해서 마요네즈 2큰술 넣어주겠습니다. 그리고 가장자리에 간장 1큰술을 빙 둘러주시면 짭조름하니 더 맛있어지거든요. 어느 정도 두부와 명란이 구워졌으면 참기름 1큰술 둘러주겠습니다. 그리고 불 꺼주시고요. 그릇에 먼저 담아줄게요. 팬에 버터 한 조각 넣고요. 버터가 녹으면 계란 2개를 넣어서 스크램블 만들어주겠습니다. 이 스크램블을 두부와 명란에 얹어주고요. 가장자리에 빙 둘러주겠습니다. 마지막에 매콤하게 고춧가루 뿌려줄게요. 아침 식사 거르지 마시고 이렇게 한번 드셔보세요. 식사로도 충분하고 반찬으로도 훌륭합니다. 제가 만든 레시피지만 정말 정말 맛있어요. 최고! 행복한 요리를 위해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.